A 4,1과 2,5와 그리고 X축의 점 P와 Y축의 점 Q에 대해서 APQB의 둘레의 길이가 최소가 될 때 직선 PQ의 기울기를 찾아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수직선 좌표 평면 한번 그려볼까요? 자, A는 4,1이고요. B는 5,1입니다. 그죠? 아, 2,5. 자, 2,5 여기 있죠? B 2,5. 자, X축 위의 점 P, Y축 위의 점 Q에 대해서 APQB의 둘레의 길이야. P가 X축 위의 점이니까 무슨 축 대칭? X축 대칭해주고. 그지? Q는 Y축의 점이니까 Y축 대칭해주는 거지. 그럼 무슨 말이야? 자, APQB면, 자, APQB, AP, PQ, QB, 그리고 BA를 더하는 건데 이 길이는 알아. 고정이야. 두 점 사이 길이니까. 그러면 얘 AP, PQ, QB가 최소일 때지. 쫓아온 거지? 그러면 자, AP의 길이는 PA'랑 똑같고 QB의 길이는 QB'랑 똑같지. 그리고 거기다 QP를 더했어. 그러면 이거 세 개 더했을 때 최소이려면 얘는 하나의 선분일 때가 최소지. 즉 얘 길이는 최소가 4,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,5 사이의 거리. 4에서 마이너스 빼면 36, 마이너스 1, 5, 36에다가 BA 4 더하기 5에서 1, 3, 3은 얼마야? 5에서 1 빼면 4죠? 16 이렇게. 그렇죠? 근데 문제가 이제 길이 구하는 게 아니고 길이 구하면 이게 답인 거고 PQ에 뭘 찾는 거냐면 기울기 찾는 거지. 문제는 뭐 더 쉬웠지. 4에서 마이너스 2 빼면 6분의 마이너스 1에서 5를 빼면 얼마야? 마이너스 6이니까 기울기 뭐가 된다? 마이너스 1이 답이다. 이렇게. 알겠죠? 길이 구하라면 요게 답이야. 그죠?